네, 저희 이제 EM 족욕 바스붐 입욕제를 만들어 볼 텐데요. 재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실리콘 주걱, 그리고 믹서볼. 저희가 스프레이 병에 담아드렸는데 감초 추출물이랑 EM 발효액을 5대1 비율로 맞춰놓은 스프레이 하나랑요. 오일을 3가지 앞에가 있지만 두 가지만 넣어도 돼서 저희가 두 가지는 랜덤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구연산 50g, 전분 40g, 베이킹소다 100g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욕제가 있는데요. 이 앞에는 네 가지의 색상이 있지만 한 가지 색상만 넣으셔도 되셔서 저희가 이것 또한 랜덤으로 한 가지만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네, 이제 저희 EM 족욕 바스붐 입욕제를 만들어 볼 텐데요. 먼저 베이킹소다 100g을 믹서볼 안에 넣어주세요. 두 번째로는 구연산 50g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전분 40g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입욕제 1g 저희가 약봉지에 담아드렸는데 이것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오일은 저는 라벤더랑 페퍼민트를 준비를 했는데 각 10방울씩 넣어주시면 되세요. 여기서 조심해야 되시는 거는 꾹 눌러서 하시는 게 아니라 똑똑똑 떨어뜨리시면서 10방울을 해주시면 되세요. 네, 그 다음에는 주걱을 이용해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잘 섞이게 되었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게 감초 추출물이랑 EM 발효액을 뿌려주시면 되세요. 붓지 않고 뿌리는 이유는 붓게 되었을 때는 이미 입욕제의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스프레이로 소량씩 뿌려가면서 해주시면 됩니다.
점점 색이 선명해지시는 게 보이시죠? 근데 아직 멀었어요. 어느 정도 뭉쳐지겠다 싶으면은 손으로 점도를 확인해 주세요. 이 정도로 뭉쳐지면 되거든요. 여기서 더 감초 추출물이랑 EM 발효액을 넣게 되시면은 나중에 수분이 나오게 되면서 모양이 흐트러질 수 있어요. 바스붐 틀이 있으면은 더 편리할 수는 있겠지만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서 하셔도 무관하세요. 저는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었지만 크게 만드셔도 상관이 없으세요. 완성이 되었습니다. 지금은 말랑말랑하지만 하루가 지난 뒤에는 이게 딱딱해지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럼 EM 족욕 바스붐 완성!